축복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사역의 본격적인 시작을 알리셨습니다. 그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사탄의 공격을 받으셨었고요. 그 시험을 이기신 예수님은 이제 사역의 현장에 서서 제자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이제 다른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가장 먼저 하신 일이, 사역의 시작에 가장 먼저의 일이 제자들을 불러 일으키는 건데, 이것이 가장 좀 충격적인 것이 있습니다. 뭐냐 하면, 이 제자들을 불러 모으셨다면 예수님께서 정말 사역을 원하셨고 예수님이 정말 이 시대를 변화시키기 원하는 사역 속에서 제자들을 모으셨다면 그 시대의 지도층들을 불러 모으셔야 합니다. 바리새인이든 사두개인이든 그들이 아니라면 그냥 권위와 명예를 가지고 있는 귀족층이든 뭔가 높은 자리에 서 있는 자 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그 사람을 제자로 세웠을 때 그 파격적인 효과는 엄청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행보가 조금 엉뚱합니다. 예수님이 정말로 세상을 변화시키고자 하는 열심으로 이 땅에 오셨으면 귀족들을 변화시키고 그들을 제자로 삼는 것이 마땅한데 이 말 그대로 시장 잡배들을 모아놓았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에요. 제자라고 불려질 만한 능력을 갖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하면요, 이 이스라엘 시대의 문화를 좀 알아야 하는데, 이 이스라엘 시대 문화가 기원 후지 않습니까? 이제 예수님 오셨으니까요. 그 전에 기원 전 바로 몇백 년 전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그리스라고 하는 그 큰 나라 도시에 철학적인 문화를 나누는, 다시 말해서 서로 지식이 얼마나 대단한지에 대해서 토론하고 나누는 문화가 팽배해져 있었습니다. 이 웬만한 사람들도 그 지식들이 어마어마했단 말입니다. 이 로마라고 하는 나라 잘 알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 로마라고 하는 나라가 만들어 놓은 상수도의 그 엄청난 지식을 저희 나라도, 아니 어떤 나라도 따라가지 못합니다. 엄청난 기술력이에요. 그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수준이 엄청난데 그 사람들의 문화가 그럼 뭐겠습니까? 서로 만나면요, 자기가 얼마나 대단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지 서로 토론하는 것을 좋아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어부 베드로와 여러분은 모두가 잘 알고 있는 제자들은 사실상 그러한 토론의 문화에 끼지 못할 만큼 무능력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토론의 대상에 끼려면 지식이 있든지 명예가 있든지 권력이 있어서 내가 누군지 보라 앞에 서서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부류의 사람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의 말씀을 한번 보시죠. 이 35절의 말씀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이튿날 요한이 자기 제자 중 두 사람과 함께 섰다가 예수께서 거니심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두 제자가 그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거늘 예수께서 돌이켜 그 따르는 것을 보시고 물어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시되 랍비여 어디 계시니이까 하니 랍비는 번역하면 선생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보라. 그러므로 그들이 가서 계신 데를 보고 그날 함께 하니 때가 10시쯤 되었더라. 그리고 나서 이제 40절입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제가 이 본문에서 놀라운 말씀이 42절에 있어요. 이 42절의 말씀을 함께 다시 보겠습니다. 시작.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이 말 그대로요, 대단한 능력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을 제자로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그들에게 뭘 주는 줄 압니까? 희망을 주십니다. 그게 뭐냐면 42절 말씀이에요. 이 그냥 업으로 살아가고 있었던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 오자 예수님 말씀하세요. 너가 그 요한의 아들 베드로냐? 너는 장차 게바가 될 사람이다. 너는 장차 게바가 될 사람이란 게 뭡니까? 반석이 될 사람이다. 너는 대단한 사람이 될 거야. 너 정말 엄청난 사람이 될 사람이야. 그 엄청난 메시지, 희망의 메시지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주십니다. 이 참 놀라운 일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정말 자신의 야망과 욕심 속에서 세상을 바꾸고자 한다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단한 권력층들을 불러 모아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러지 않고 세상에서 이미 소외된 자들, 세상에서 어느 정도 권력의 힘을 잃어버린 자들, 지식층이 아닌 자들, 다시 말해서 세상을 바꿀 만한 능력이 없는 자들을 불러 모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뭘 주시는 줄 압니까? 너가 세상을 바꿀 수 있을 것이다. 희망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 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이들이 세상을 바꿉니다. 이들이 예수님의 예언과 같이 세상을 바꿉니다. 그리고 지금 세상만 바꾸었습니까? 여러분들도 바꾸었습니다. 이 제자들이 뭐 했냐고요? 세상만 바꾸고 로마만 바꿨냐고요? 아니요, 대한민국을 바꿨고 우리 같은 강팍한 사람들의 마음에도 깊이 깊이 바뀌어서 지금도 우리의 삶의 표본이 되어지는 대단한 사람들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를 바꿨다고요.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만약에 예수님께서 권력층들을 불러 모아서 너가 세상을 바꿀 거야 했으면요, 당연한 거예요. 바리새인들 불러놓고 사두개인들 불러놓고 너희가 이제 세상을 바꿀 거다, 나를 믿고 따라오라, 그러면 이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뭐 그리 놀랄 만한 일입니까? 사두개인들은 원래부터 세상을 바꾸고 싶었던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원래부터 세상에 욕심이 있었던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들은 말이에요, 원래부터 세상을 변혁시키고 싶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럼 귀족층들은요, 자기들의 권력을 갖기 위해서 지금도 투쟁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을 바꿀 수 있는 충분한 능력이 있었고 바꾸고 싶었고 바꾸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을 불러 모아서 너희는 이제 세상을 바꿀 거야, 그리 놀라운 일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오늘 예수님 불러 모으신 사람들은요, 그때 당시 가장 천박한 직업이라 불려지는 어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천박한 직업이라 불려졌던 세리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 옆에 붙어서 제자랍시고 다녔습니다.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요, 처음에 예수님이 이렇게 무리를 짓고 다닐 때 콧방귀를 꼈어요. 예수님이 처음부터 주목받은 게 아닙니다. 예수님의 주목은 언제부터였냐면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가지고요, 이게 여호와의 집인데 왜 너희가 여기를 어지럽히냐 하면서 상을 다 엎어버리시잖아요. 그때부터 예수님께서 주목을 받으세요. 저 누군데 저렇게 경망스러운 행동을 하는가? 그때 그 주목은요, 참 말도 안 되는 도둑들의 잡배들이 나타나선, 하나님의 말씀도 모르는 이상한 사람들이 나타나선 이 세상을 어지럽히려 하는구나 라는 정도의 주목이었습니다. 주목받지 못하는 예수님이셨어요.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의 행보를 보면서 콧방귀도 안 꼈어요. 아무 그냥 부류의 사람들이었으니까 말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들에게, 그 제자들에게, 그렇게 따라다닌 제자들에게 뭘 계속 주시냐면 희망이에요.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은혜이고 사랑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마냥 환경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우리가 있다면 우리가 예수님을 왜 믿겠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환경 속에서 당연히 잘 될 만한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잘 될 사람이에요. 누가 봐도 잘할 수 있는 사람이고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잘 되는 걸 보면서 야, 예수님 정말 대단하시다, 누가 그렇게 찬양하겠습니까? 지금 예수님이 왜 우리 성도님들에게 기도를 요청하시고 신앙을 요청하시고 나의 제자가 되라 요청한 줄 압니까? 우리 성도님들 마음속에 안 될 수 있을 만한 요소들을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의 불안함, 마음의 근심, 마음의 힘듦, 어려움, 그거 없는 사람 누가 있냐고요. 그런데 우리가 함께 모여서 지금 보고 있는 것은 환경이 아니라 예수님이기 때문에 희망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열심히 명예를 쫓으려고 하고 권력을 쫓으려고 하고 돈을 쫓으려고 하면서 발버둥 치며 살아가요. 근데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강다리를 찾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술에 취해 살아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집안의 싸움들이 끊어지지가 않아요. 자기가 뭔가 원하는 게 있는데 안 된단 말이에요. 노력하고 노력했는데 안 돼서 요즘 뉴스들 보십시오. 매일매일 싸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 싸울 수밖에 없어요. 환경이 보이니까, 내 삶의 모습이 보이니까 이건 안 될 사람이거든요. 나는 누가 봐도 안 될 만한 환경에 있거든요. 근데 우리는 왜 기뻐합니까? 근데 왜 우리는 즐거워하고 평안하십니까? 이 참 놀랄만한 일들이죠. 이 가진 거 없는 자가 왜 그렇게 즐거워하면서 이 찬양의 목소리, 이 찬양 속에서 박수치며 찬양하자 그러는데 그 왜 그렇게 찬양하십니까? 잠깐의 내 마음의 기쁨, 그것이 박수치다 보면 스트레스가 해소돼서요? 아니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정말 내 영혼의 깊은 곳에서 나오는 즐거움이기 때문이 아닙니까? 이 찬양이 때로는 쭉쭉 늘어지는 찬양들이 있죠. 근데 이 찬양이 왜 좋습니까? 이 찬양을 고백하고 고백하고 있다 보면 이 마음의 영혼의 깊은 곳을 안식과 평안으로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잖아요. 요즘 제가 피아노를 치면서 찬양했던 하나의 그걸 있는데 그걸 녹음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자기 전 그리고 기도할 때마다 그걸 틀면서 기도를 하는데 저희 아내가 그걸 보더니 참 자기 대단하다는 생각을 했대요. 이 자기 찬양을 듣고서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왜 그렇게 하는지 설명을 해줬습니다. 내가 뭘 기도해야 될지 모르겠을 때 내 마음이 너무너무 답답하고 어렵고 힘들어서 하나님 앞에서 무릎은 꿇었는데 기도가 안 될 때 그 찬양을 틀어놓고 있으면 이 찬양의 곡조가 내 목소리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고 있는 게 느껴져서 이 찬양의 멜로디 하나하나가 내 영혼의 고백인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그 찬양을 틀어놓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게 내 고백입니다. 지금 내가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해 하나님께 무릎 꿇지 못하지만 이 찬양을 들음으로 내 영혼을 위로하소서. 그런데요, 그렇게 찬양 듣고 있는데 막 눈물이 나요. 제 목소리라서 닭살이 돋을 때가 있는데 그런데 막 깊은 곳에서 눈물이 나요. 근데 이 눈물이 기도를 동반합니다. 그래서 저녁에 자기 전에 기도를 하다가 어느 날이었어요. 그냥 찬양을 틀고 11시에 이제 기도를 하다가 막 기도하는데 그렇게 막 눈물이 나는 겁니다. 마음이 너무너무 아픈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하소연하고 또 울고 기도하고 또 울고 기도하다 보니까 이 영혼의 안식과 평안함을 주셔요.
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얼마나 놀라운지. 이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우리가 환경만 보고 살아가면 어디에 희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게바를 불러다 놓고, 아니 베드로를 불러다 놓고 너는 장차 게바가 될 거야. 그 누가 거기다 대고 야, 이 베드로가 게바가 됐는데 즐거워했습니까? 그럼 베드로라고 그 희망을 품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보신 거예요. 너는 나중에 게바가 될 사람이다. 너는 나중에 반석이 될 사람이다. 지금 환경 보지 말고 나를 믿고 나를 따라오라. 내 제자가 되라. 내가 너를 반드시 게바가 되게 하리니, 내가 너를 반석으로 세워주리니. 사랑하는 우리 성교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앞에 살아가는 이유는요, 알 수 없는 그 엄청난 영혼의 깊은 곳을 위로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입니다. 기껏 저의 삶을 바꾸는 하나님, 그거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요. 기껏 저의 삶의 환경 정도를 이렇게 바꾸어주시는 하나님, 저는 그 하나님 믿자고 지금 인생을 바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기껏 저의 삶의 어느 정도의 문제 정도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 저는 그분 따라가자고 지금 제 인생을 던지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 깊은 곳이에요. 환경이 바뀌지 않고 삶이 바뀌지 않았는데도 이 마음의 영혼 그 어떠한 깊은 곳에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 그 맛을 보고 나니까 그것을 포기하지 못하겠는 겁니다. 이 영혼 깊은 곳에 아무것도 가지고 있지 않은 제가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있는 이 말도 안 되는 이 능력, 이걸 맛보고 나니까 이게 너무너무 좋은 겁니다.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로 부르신 이후에 제자들에게 가장 먼저 하신 일은 그들의 미래를 점쳐주셨습니다. 그들의 앞날을 점찍어 주셨습니다. 이 나쁜 말이 아니고요, 정말 그들의 앞날을 예언해 주셨습니다. 너는 장차 게바가 될 것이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어떤 희망 속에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수님께서는 왜 여러분들을 이 자리에, 예배 현장에, 또한 이 제자의 자리에 부르셨겠습니까? 제자로 삼고 싶어서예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 예수님의 제자가 되라. 예수님의 제자된 삶을 살자. 이거는 지금까지 설교 들으면서 우리 마음속에 담고 있는 이야기 아닙니까? 예수님의 제자가 되자. 그럼 예수님의 제자가 해야 될 가장 먼저 일이 뭔지 압니까? 희망을 품고 사는 겁니다. 그 희망은 근데 얼토당토하는 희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들려지는, 내 환경이 바뀌어진 희망이 아니라 나의 영혼 깊은 곳에 울림이 되어지는 그 진짜 희망 말입니다. 흔들리지 아니하는 굳건한 반석과도 같은 그러한 울림 속에 울려나는 그 희망이 예수님의 제자의 첫 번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성도님들을 제자 삼기를 원하십니다. 아니요, 이미 제자가 되셨고 그 제자의 삶 속에서 그 희망을 품고 살아가고 계신 분들이 다일 거라 믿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환경은요 시시각각 바뀌는 겁니다. 그 시시각각 바뀌는 환경 때문에 우리가 바뀌면 그거는 그냥 일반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과 같습니다. 이 신앙인과 일반인이 다른 게 뭡니까? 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과 안 믿는 사람들의 차이점이 뭡니까? 어떠한 환경 가운데서 흔들리지 않는 깊은 뿌리가 박힌 나무가 되는 것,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힘입니다. 그들과 우리가 다른 점이요. 인간의 의지로 세워낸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허락하신 희망으로 말미암아 흔들리지 않는 것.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건 헌신을 요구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가 되면 죽기까지 십자가 따르는 헌신과 충성만 해야 되는구나. 이건 두 번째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왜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압니까? 그 십자가의 문제, 그 어려운 하나님의 말씀의 순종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이유는 첫 번째, 제자가 된 자는 희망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사랑을, 희망을 알기 때문이에요. 어제 제가 학교에 갔는데 스승의 날이라고 이제 카네이션 달아주고 스승의 은혜는 막 이 노래를 불러주는 겁니다. 그거 그렇게 민망하고 부끄럽고 참 어려운 시간인지 몰랐습니다. 이거 가만히 듣고 있는데 노래가 불려진 이 30초의 시간이 제게는 30분과도 같이 어려운 겁니다. 막 어려워서 있다가 이제 스승의 날이라고 수업들을 하기 싫어하시는 거예요. 이 수업들을 하기 싫어하는 마음이야 누구나 다 똑같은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러면 잠깐 시간 동안 이야기나 나누자 싶어서 이 케이크 앞에 놔두고 이 이야기나 이렇게 주섬주섬 나눴습니다. 이 나누다가 이 그분 한 분이 이제 질문한 게, 이 하나님께서는 목회자인 자기들 이제 신학생들과 신학생이 아닌 자들의 부름이 다르다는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저는 이야기했습니다. 다르지 않다, 똑같다 하면서 그에 대한 이야기와 설명들과 뭐 옛날에 교리와 이런 것들을 막 설명을 해나갔는데, 근데 그분이 하셨던 이야기가 그래도 달라야 될 것 같대요. 그리고 나서 저희가 했던 이야기가 그겁니다. 그분들이요, 나름대로 세상적으로 잘 나갔던 분들도 계셨고, 나름대로 세상적인 권위와 권력을 가지고 있는 분도 계시고, 지금도 굉장히 부자로 살아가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우리가 서로 물었어요. 왜 다 이 신학교 앞에 앉아 계시냐고, 왜 이 자리에 앉아서 이렇게 공부하냐고. 그러면서 물으면서 한 분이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 자기에게 주신, 자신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을 맛봤어요. 이 맛보고 나니까 뭐가 보이기 시작하냐면 내가 가진 물질도, 그분이 꽤 부자거든요. 이거 다 쓸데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럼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건강도 다 쓸데없는 것 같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다 쓸데없는 거 이거 다 포기하고 나 뭐하지? 하고 고민을 해보니까 아, 주를 위해 살아야겠구나. 목회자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선교사가 되고 싶은 마음도 없어요. 그런데 신학교에 앉아 계세요. 그래서 제가 맨날 맨날 타박 주는 분이거든요. 왜 앉아 계시냐고. 타박 주는 분인데, 그러면서 웃고 함께 이야기하는 분인데, 그분이 어제 이야기하신 게 그거예요. 아무것도 다 쓸데없더래요. 그러면서 하나님밖에 안 보이니까, 야, 내가 이 남아있는 시간 뭐 하겠어? 말씀이나 배워야겠다. 그럼 교회에서 말씀을 배운가 봤더니 아니야, 신학교에 가서 배우자. 제대로 한번 배워보자 하고 신학교에 들어왔답니다. 그러면서 이게 본물이 터져가지고 그 안에 계신 분들이 삶의 어려움들, 힘듦들, 사역을 하면서 눈물 흘릴 일들, 이 전도사로 살아가면서 이 아픈 가슴들, 이거 하나하나 이야기하는데 스승의 날이 다 눈물바다가 돼버린 거예요. 다들 힘들어 하시고 있는 겁니다. 그 눈물의 바다의 결론 속에 우리가 뭐 할 수 있겠습니까? 다 같이 기도했어요. 다 같이 기도하고 이 마무리 기도로 제가 기도를 하는데 저도 막 마음이 아픈 겁니다. 저도 이 마음에서 알 수 없는 눈물이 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눈물을 뚝 흘려가면서 기도를 해주고 나니까 말이에요. 이 서로의 마음에 그 환한 웃음들을 보았습니다. 지금까지 울었단 말이에요. 힘들다고 이야기하면서, 어렵다고 이야기하면서, 아프다고 이야기하면서 눈물을 머금었던 사람들이 지금 이 기도가 끝나자 함께 웃고 있단 말이에요. 함께 웃으면서 이 잘 가시라고 빵 하나 쥐어주고 잘 가라고 하면서 어제 뭐 홍삼팩 주면서 아이고 이런 걸 왜 주십니까 하면서 내 뜸 받았는데, 그런데 말이에요. 그 왜 그렇게 환하게 웃고 계시냐고요. 환경이 바뀌었냔 말이에요. 그 삶이 아픈 게 없어진 게 아니잖아요. 그들의 삶에 여전히 어려움과 아픔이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저 그들은 신학교에 앉아있는 그러한 사람들에 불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들의 삶이 웃음으로 바뀌었어요. 그 잠깐의 시간을 통해서. 이걸 보고 우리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부어주신 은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만져주심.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요, 환경에 의해 살아가지 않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왜 나를 이렇게 제자로 부르셨지? 야, 이제 내 삶이 엄청나게 좋게 바뀌려나 보다. 아니잖아요. 하나님은요, 예수님은 그들을 제자로 불러놓고 그들의 가슴에 희망을 주셨어요. 게바라고 하는 희망.
근데 그 희망이 사실 삶의 환경이 바뀌는 희망이 아니었어요. 베드로가 죽기까지 충성하는데, 베드로가 그 수많은 고문과 아픔들을 당해가는데 흔들리지 않도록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는 그 희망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무리 지으면서 꼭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셨다면요, 예수님이 희망을 주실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희망을 오해하지 말아요. 아, 하나님이 내게 희망을 주시니까 맞아, 내가 이 희망 부여잡고 살아가면 부자가 되겠지, 언젠간. 내가 이 희망 부여잡고 살아가면 대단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겠지. 그 희망 아니에요. 그 희망하고 전혀 다른 희망이에요. 어떠한 삶의 환경이 찾아올지라도 눈물을 닦아주실 겁니다. 어떠한 삶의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울지 않도록 해주실 겁니다. 어떠한 삶의 환경이 찾아오더라도 아파하고 있을 때 위로자가 되어주실 겁니다. 그래서 삶은 시시각각 바뀌겠지만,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환경은 때론 아프고 때론 좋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새옹지마와 같이 일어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갈 용기를 주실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가 우리를 제자로 삼으신 후에 주신 희망이에요. 주가 나를 부여잡아 주시리라. 주가 나를 일으켜 주시리라. 이 아픈 가슴 기도하면 하나님이 위로해 주시리라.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슬픔이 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다시 행복과 기쁨을 주시리라. 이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희망입니다. 축복합니다. 제자가 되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희망찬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여러분들에게 희망을 선물하셨고 지금도 그 희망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코람데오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임마누엘 여러분들 옆에 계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